오늘 함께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시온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시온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입니다. 우리나라는 땅의 약 칠십 퍼센트가 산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산은 어디일까요? 먼저 오 위부터 보면은 해발 천오백칠십칠 미터의 계방산입니다. 주변에 백적산, 뭐 태기산, 방대산 이런 것들이 있어서 관광객들에게 또 산악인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사 위는 천육백십사 미터의 덕유산인데요. 서쪽에는 금강, 또 동쪽에는 낙동강이 흘러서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삼 위는 천칠백칠 점 구 미터의 설악산입니다. 경치가 정말 손에 꼽을 정도로 아름다워서 제이의 금강산이라고도 불리죠. 겨울에 가장 아름다운 곳이다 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위는 천구백십오 미터의 지리산입니다. 흙이 두껍고 기름져 있어서 풍요로운 곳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 위는 바로 해발 천구백오십 미터의 한라산입니다. 다양한 색깔이 있고 학술적 가치가 높아서 우리나라 천연기념물 제백팔십이 호로 지정돼 있어요. 이 산들은 거대하고 높은 만큼 화려한 장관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아름답다고 칭찬하는 곳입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 사십팔 편에서는 그 어떤 곳보다도 시온이 아름답다 이렇게 찬양합니다. 시온이 어떤 곳인지, 왜 그곳에 계신 하나님께서 찬양받기 합당하신지에 대해서 세 가지의 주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주제는 하나님께서 시온을 지키신다 입니다. 하나님께서 시온을 지키신다. 시온이 오늘 시편 사십팔 편에서 여러 번이나 언급되고 있죠. 일 절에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 이 절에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 팔 절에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 구 절에서의 주의 전, 십일 절에 또 시온산, 십이 절에 시온, 이렇게 여러 번 언급됩니다. 그래서 이 시편 사십팔 편을 찬양시이면서 또한 시온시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사실 이 시온은 다른 이방인들이 봤을 때는 별로 특별한 곳은 아닙니다. 봤을 때 막 우아하고 감탄사를 내뱉을 정도의 곳은 아니라는 거죠. 뭐 산등성이도 그렇게 높지 않았고 아름다울 만한 경치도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시인은 이렇게 시온을 주목하고 있을까요?
이 시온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 바로 하나님의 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 절과 삼 절에서 이렇게 찬양합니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함이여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아멘. 이 구절을 볼 때 크신 주께 영광 돌리세라는 찬양이 떠오릅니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상의 기쁨 저 북방에 있는 시온산 큰 왕의 성일세. 이 찬양 다들 아시죠? 시인은 시온 자체가 좋은 터에 있고 뭐 좋은 경치를 가지고 있어서 찬양하는 게 아니라 그 찬양의 제목대로 그곳에 영광 받으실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시온의 왕이신 하나님, 그분의 백성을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군사적으로 중요한 곳에 튼튼히 만들어 놓은 방어시설, 그리고 그런 시설을 이루어 놓은 것을 우리가 요새라고 부르죠. 역사적으로 사람들은 전쟁에서 적을 막기 위해서 강력한 그런 요새를 만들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함락시키기 어려운 곳을 난공불락 이렇게 부릅니다. 가장 뚫기 힘들다는 전 세계 다섯 군데의 요새가 있었다고 하는데 그중 오 위는 스리랑카 시기리아입니다. 이 요새는 해발 삼백칠십 미터 주변에 이제 성벽에 주변에 해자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해자라는 거는 땅을 파서 이제 자연 하천을 성곽 주변에 흐르게 하는 그런 시설이 있는 거죠. 당시에는 이 요새를 지은 왕이 풀어놓은 악어떼도 우글거렸다라고 합니다. 사 위는 촉나라의 검각입니다. 중국에 있는 한중 분지랑 또 쓰촨성 사이의 관문이라고 하는데 주변에 산맥이 백 킬로미터나 이어져 있고 딱 한 곳으로만 통과할 수 있는데 그것도 또한 절벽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들어가기 어려웠겠죠. 그리고 삼 위는 테오도시우스의 성벽입니다. 동로마 제국의 수도인 콘스탄티노플을 삼중으로 방어할 정도로 당시로는 공략이 거의 불가능했다. 그렇게 할 정도의 요새였다고 합니다. 이곳에도 이십 미터 폭의 해자가 있었고 또 흉벽을 점령하면 또 높은 외벽이 나오고 또 들어가면 내벽이 있고 정말 어려운 곳이었죠. 그러니까 이 위는 인도 프라발가드 요새입니다. 해발 칠백 미터 산 꼭대기에 건설한 이 곳은 너무나 높은 곳이어서 오르는 계단이 아주 위험했다고 합니다. 오죽했으면은 이곳을 방문하는 여행객들이 천국에 오른다라고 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마지막 일 위는 이스라엘의 마사다 요새예요. 사백오십 미터에 가까운 고지, 남북 길이 육백 미터, 너비 이백오십 미터 평지가 펼쳐진 요새인데 이것도 역시 사방이 절벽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난공불락이라고 지은 이 요새라고 해도 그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죠. 이 요새를 지었던 이들은 전쟁에서 패배하기도 했고 또 자결한 이들도 있었으며 역사 속으로 사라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건물은 부서질지라도 세월이 지나서 모든 것이 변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임재하시는 그곳은 안전하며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확실하고 견고한 요새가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또한 이 시온과 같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별 볼 일 없는 사람, 뭐 보잘것없는 존재라고 여겨서 깔보고 무시를 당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의 몸은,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입니다. 다른 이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볼 수 없어도 우리 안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누구도 우리를 흔들 수가 없습니다. 교회로 부르신 그리스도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완성하실 하나님의 나라를 감히 무너뜨릴 수가 없죠. 세상의 건물은, 뭐 요새는 기껏해야 튼튼한 기둥을 세우는 것 정도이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기초는 만군의 하나님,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찬양받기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우리 함께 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아멘. 극진히, 원어로 메오드라고 하는 이 단어는 열렬하게, 부지런히, 힘있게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기초가 되시며 왕이 되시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오늘도 열렬하게, 부지런히, 힘있게 찬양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찬양의 이유가 되신 하나님의 은혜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대적을 깨뜨리신다 입니다. 하나님께서 대적을 깨뜨리신다. 이 시의 배경은 우리가 수요일에 함께 말씀을 나눈 시편 사십육 편과 같습니다. 히스기야 왕 때 앗수르 왕 산헤립이 침공해 왔을 때 하나님께서 하룻밤 사이에 십팔만 오천 명이나 되는 그들을 다 쓸어버리시고 성을 지켜주신 일을 다루고 있어요. 그때와 같이 하나님은 아무리 강한 자들이라고 할지라도, 아무리 많은 무리의 군대라고 할지라도 시온을 공격하는 대적들을 모두 몰아내어 버리십니다. 하나님의 그 위력과 권세가 얼마나 대단한지 그 강력한 왕들이 전혀 힘을 못 씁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에서 잘 묘사하고 있죠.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들과 함께 계셔서 역사하시는 모습을 보고 간담이 서름할 정도로 놀라서 두려워하고 뒷공무니를 빼는 것입니다. 그 두려운 정도가 어느 정도냐면 육 절 말씀처럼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다. 그 정도였습니다. 구약에서는 극도의 고통, 공포를 표현할 때 해산이 임박한 여인에 빗대어서 묘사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대적들이 두려워한다라는 거죠. 칠 절 말씀에서는 그 하나님께서 얼마나 위대하신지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시, 깨뜨리신다라고 하죠. 당시 고대 해상 무역의 두 축은 두로와 다시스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다시스의 배들은 두로왕까지 이 해상으로 먼 거리의 항해까지 할 수 있는 큰 무역선이었어요. 뭐 얼마나 크고 대단했던지 웅장했던지 사람들이 마음을 뺏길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다시스와 교역하던 두로를 심판하십니다. 그들이 부유해지니까 하나님 두려운 줄을 모르고 교만이 계속 하늘에 닿는 거예요. 너무 교만한 거예요. 바다의 요새라고 불리던 두로는 한순간에 무너지고 말죠. 그 영향으로 두로와 교역하던 다시스, 또 시돈과 같은 주변 해상국들은 큰 타격을 받게 됩니다. 그곳에 도착해도 정박할 항구가 없어지는 거예요. 아무리 멋진 차가 있어도, 뭐 비행기가 있어도 다닐 길이 없으면, 공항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사야 이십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퍼 부르짖으라. 너희의 견고한 성이 파괴되었느니라. 이 구절을 현대어 성경으로 읽으면 다음과 같습니다. 다시스의 배들아, 통곡하라. 너희와 무역하던 도시가 파괴되었다. 그들이 아무리 견고한 나라들을 의지했어도 무역해왔어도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면은, 하나님 뜻에 어긋나면 그들의 결국은 심판입니다. 성도들의 삶에도 시온을 또 예루살렘을 공격하기 위해서 이방의 왕들이 연합해서 몰려왔듯이 대적들이 떼를 지어서 공격해오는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간다고 해도 어려움이 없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믿음을 잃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기 위해서 영적으로 또 육적으로 공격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 순간에도 좌절하고 낙망할 필요가 없는 것은 결국에는 그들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두려워서 도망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막강하던 대적들의 길을 막으시고 깨뜨리실 것이기 때문에 성도들에게는 승리밖에 없습니다. 승리가 우리의 결말입니다. 이 사실을 또한 믿으시고 승리한 자로서 오늘 하루를 당당히 살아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은혜와 자비의 하나님께 성도들의 응답은, 드릴 응답은 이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주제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하고 후대에 전하라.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하고 후대에 전하라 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이 모든 일을 본 공동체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셀라. 이스라엘의 신앙교육 또 양육 방식은 쉐마 교육입니다. 쉐마는 들으라 라는 뜻이죠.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들려주는 것입니다. 대대로 그 역사가 전해지고 전해지고 말로써 또 전해지는 거죠. 시인은 유대민족이 하나님께서 대대로 시온을 지켜오셨다는 사실을 들어왔고 또 이제는 그들이 이 일을 직접 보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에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면서 그 정의와 하나님의 역사와 찬송이 땅끝까지 미치게 된 것을 찬양하고 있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 바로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인은 이런 유대 공동체와 같이 이 자리에 모인 우리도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양하라고 명령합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아멘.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에서는 시온을 둘러보며 망대를 세어보고 성벽과 궁전을 자세히 살펴보고 이 일을 후대에 전하라고 말씀합니다. 뭐 어떤 물건이든지 얼마나 오래되었는가, 뭐 또 어떻게 사용되었는가 알려면 얼마나 흠집이 났는가를 보면 됩니다. 그처럼 그 나라의 전쟁이 얼마나 치열했는가를 보려면 성을 지키는 성벽에 얼마나 많은 흠집이 났는지, 파괴되었는지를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시온의 성벽을 보고 자세히 다 둘러보라 라는 거는 그 성벽과 궁전이 아직 다 견고하게 세워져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곳에 계셔서 안전하게 지켜주셨다는 것을 상징하는 말이죠. 그렇게 완전하고 완벽하게 보호해주신 하나님을 너희가 보고 경험한 대로 전하라 라는 거예요. 특별히 예배는 하나님이 행하신 과거의 역사적인 일들을 우리 공동체가 함께 기억하게 하고 또 다음 세대들에게 전달되도록 합니다. 그러므로 예배를 통해서 후손들에게 전해주어야 하는 게 교회와 부모 세대들의 중요한 사명입니다.
다음 세대들이 급변하는 사회와 환경 속에서 또 세상 속에서 믿음이 또 정체성이 흔들리지 않고 바로 세워질 수 있는 방법은 오직 단 하나입니다. 오직 절대 흔들리지 않으시는 분, 우리의 요새 되시는 하나님, 아무리 강한 대적이라도 깨뜨리시는 우리 하나님을 의지할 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사랑스러운 자녀들에게 또 손자, 손녀들에게 계속 이야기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나의 삶을 지금까지 얼마나 견고하게 붙들어 주셨는지, 또 우리나라 민족을 사랑하셔서 복음의 통로로 쓰시는지를 말이죠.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더 귀한 영적인 유산을 물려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예배를 통해 계속해서 전해져 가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그렇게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개인과 가정 그리고 나라와 민족에게 하나님은 이 은혜를 반드시 베푸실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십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지금까지도 함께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예배자들의 삶을 끝까지 책임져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찬양받기에 합당하시며 여전히 시온에 계신 하나님의 역사와 또 그 은혜를 받은 공동체가 응답해야 할 그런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 시온을 지키신다. 둘째, 하나님께서 대적을 깨뜨리신다. 이런 역사를 이루셨고 그에 대한 응답으로 공동체는 셋째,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하고 후대에 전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자들은 안전하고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영원토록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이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의 역사를 깊이 묵상하고 찬양과 경배로 응답하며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찬송가 이백십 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냐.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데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그 무엇보다도 높으시고 강하신 우리의 요새이시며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시온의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로 응답하며 예배를 통해 다음 세대들에게 그 은혜를 증거하기로 다짐하는 모든 주님의 자녀들, 그 가정과 일터와 삶 위에, 우리 주사랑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